大家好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라흐마니노프에서 니콜라이 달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임병근이라고 합니다.
你好，我是鄭旭珍，很高兴认识你。
<laughs>
저는 뮤지컬 라흐마니노프에서 세르게이 바실리비치 라흐마니노프 역할을 맡은 정욱진입니다. 라흐마니노프는 굉장히 예민하고 또 굉장히 또 섬세하고 천재 음악가죠. 굉장히 실제로는 장신의 키도 컸다고 합니다.
맞아요. 손가락도 길고요.
네네네.
네. 제가 맡은 역할은 니콜라이 달 정신의학자 역할입니다. 실존 인물이고요. 그리고 라흐마니노프를 찾아가서 라흐마니노프를 치료하기 위해 본인의 신분을 숨기고, 네, 목적을 숨기고 라흐마니노프를 찾아가서 라흐마니노프의 얘기를 들어주고 또 치료도 하고.
이 작품은 그 실제 스토리를 바탕으로 이렇게 구성한 건데, 천재 작곡가 라흐마니노프가 교향곡 1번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악평을 받고 네, 슬럼프에 빠져 있는데 이제 니콜라이 달을 만나면서 그 슬럼프를 잘 이겨나가는 그런 성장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.
슬럼프에 빠지게 되죠. 네.
저는 예민함, 예민하다, 예민한? 뭐 이런 거야. 그냥 전반 초반부에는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방에서 혼자 이렇게 있는데 그 달 박사님이 이제 들어오시니까 그 순간 모든 순간 다 예민한 것 같아요. 아니요, 보통은 밝은데 가끔 뭐 이렇게 그런 면이 있어서 네, 또 이렇게 잘 꺼내서 쓰고 잘 하고 있습니다.
니콜라이 달은 굉장히 형용사로 얘기하자면은 따뜻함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라흐마니노프의 얘기를 들어주고 또 이 사람을 또 치료하기 위해서 이 사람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섬세하게 관찰하고 이 사람의 치료하기 위한 어떤 그런 모습들을 또 직업적으로 아니면 인간적으로 다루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한 니콜라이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제 실제 성격도 사실 크게 다르진 않아요. 사람들의 얘기를 또 많이 또 들어주는 제가 성격이라서, 저한테 뭐 고민 상담을 많이 하기도 하고, 그래서 굉장히 저의 모습이랑 닮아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예민함 그리고 섬세함 이런 것들이 좀 닮아있긴 한데 이 친구랑 저랑 다른 점은 이 친구는, 제가 표현하는 이 친구는 이 예민함을 밖으로 드러내는, 상대에게 표현하는 이런 친구고, 근데 저는 예민하지만 그거를 드러내진 않고 이렇게 속에서 그냥 웃으면서 <laughs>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좀 차이점인 것
니콜라이 달이 무대 위에서는 굉장히 유머러스하기도 해요. 네, 제가 그렇게 재밌는 사람인 것 같진 않아요. 평소 생활 때. 예, 굉장히 또 유머를 좋아하기도 하지만은 제가 막 굉장히 유머스럽게 하지는 않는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 니콜라이 달과 제 모습과는 유머러스하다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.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흥분돼 있어요. 왜냐하면은 이 라흐마니노프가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은 작품인데 이 작품성으로 인정을 받은 라흐마니노프를 대만 관객들 앞에서 선보인다라는 게 굉장히 흥분되고 또 어떤 반응이 나올까 굉장히 기대되고 흥분되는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번 대만 라흐마니노프에서 정말 여러분들도 한국 관객들과 마찬가지로 이 공연을 보면서 많은 힐링을 받으시고 또 많은 따뜻함을 느끼시고.
같아요. 저는 이제 대만에 온 지 3일차 되는 날인데요. 해외 공연을 전 처음 왔는데 지금 해외 같지가 않아요. 지금 음식도 굉장히 오늘 아침에 조식에 한 4접시 먹었거든요. 이제 너무 그냥 제 나라 같고, 그래서 굉장히 지금은 굉장히 형님 말씀처럼 흥분도 되고 설레기도 하지만 굉장히 편안하기도 한 것 같아요. 지금 마음. 음식,
취두부도 드셨다면서요?
예, 취두부는 첫날 먹었는데, 네, 네.
<laughs> 맛이 어땠나요?
취두부는 좀, <laughs>
<laughs> 클라이맥스라고 생각한다면은 이 라흐마니노프의 독백 대사가 굉장히 긴 한 10분, 15분, 10분이 넘어가죠? 네, 10분이 넘어가는 그 독백신이 있어요. 또 자기의 라흐마니노프의 속마음을 다 털어놓는, 그리고 배우의 어떤 굉장한 또 연기력도 요구하는, 연기력과 또 노래 실력과 같이 요구하는, 여러분들이 그 장면을 유심히 또 살펴보시면은 이 라흐마니노프의 진면목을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또 작품성 있는 그런 뮤지컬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펙터클하고 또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좀 뭐 죽이기도 하고 어떤 살인 뭐 그런 작품들도 있는데 이 작품은 누가 죽거나 뭐 누가 다치거나 예, 그러지 않아요.
좀 다치지도 않고.
이 작품은 오로지 라흐마니노프와 니콜라이 달 두 명이서 그 작품을 이끌어 나가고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고 또 그 사람의 말을 이해해주고 그런 작품이라서 굉장히 좀 따뜻함이 있는, 예, 힐링되는 작품입니다.
또한 여기 포스터에서도 보실 수 있듯이 저희 작품은 그 제목도 라흐마니노프잖아요. 음악가의 이름으로. 근데 또 다른 뮤지컬과 이제 차이점이 굉장히 클래식한 음악이 주가 되는 그런 공연이에요.
그렇죠.
그래서 사실 저희 이렇게 배우는 두 명 나오지만 연주자분들, 그리고 피아니스트들의 역할이 굉장히 큰 작품이에요. 그들의 어떤 연주가 또 저희의 마음을 또 대변하기도 하고, 그래서 저희 작품의 가장 특징은 클래식함, 그러니까 클래식한 클래식 뮤직, 클래식한 그 음악과 그 어떤 섬세한 드라마, 연극, 마치 연극과도 같은 이런 그 두 명의 어떤 드라마가 잘 어우러져서 그게 또 다른 뮤지컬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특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음, 맞아요.
네.
그래서 저희 연주자들을 제3의 배우라고 하기도 합니다. 저희들.
맞습니다.
<laughs> 사실은 저 욱진 배우랑 굉장히 다른 작품에서도 많이 만났었어요. 그리고 둘이 콘서트도 같이 한 적이 있었고, 한 10,
그렇죠. 14년, 13년, 14년도부터 같이 공연을 했었으니까요.
네, 네네.
둘의 화학적 케미가 항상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에피소드라기보다는 그냥 매번 매 공연이 항상 좋았던 것 같아요.
굉장히 또 유머러스한 친구라서 저희가 이제 중간중간에 애드립을 넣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네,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아무래도 케미가 잘 맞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관객분들이 좀 더 좋아해 주시긴 합니다. 네.
거의 대사가 돼버렸는데 형이 절대음감 뭐 이렇게 하시는 그 파트가 있는데 그게 <laughs> 형의 애드립이 대사화 돼버리는 그런 어떤.
한국이랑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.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친절하시다는 거. 네, 대만 분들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항상 이렇게 웃으면서 받아주시고 대만에 대한 인상이 전 처음 왔는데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나중에 공연 말고도 또 여행으로도 이번에 가족들이랑 같이 왔는데 공연 끝나고 나서도 또 관광도 또 즐기고 돌아갈 예정입니다.
저는 대만 편의점에 가가지고 도시락하고 맥주를 어제 먹었거든요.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대만에 대한 인상은 편의점 직원분들이 굉장히 또 친절하셨어요. 근데 저는 정말로 그냥 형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편해요. 그냥 뭐 그 외국에 오는 느낌보다는 뭐 기온이나 이런 것도 비슷비슷하고 되게 되게 편한 나라인 것 같아요, 저한테. 아, 여러분, 저희 라흐마니노프가 정말 이렇게 훌륭한 나라에서 첫 해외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. 저희 또 이 대만이란 나라가 또 굉장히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나라고, 또 저희 한국에서도 뭐 말할 수 없는 비밀이나 뭐 상견니 같은 그런 작품들이 굉장히 사랑을 받았었잖아요. 그래서 저희 또 반대로 저희 라흐마니노프도 관객 여러분들의 마음에 잘 닿을 수 있도록 저희가 첫 공연 잘 할 테니까 부디 저희 작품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닿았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.
네, 뮤지컬 라흐마니노프 이제 대만으로 왔습니다. 대만 여러분들, 이 라흐마니노프는 굉장히 힐링을 받는 공연이에요. 관객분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또 그 관객분들의 힐링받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 배우들조차도 힐링받는 그런 공연입니다. 대만 관객 여러분들도 저희 공연을 보면서 많은 힐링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라흐마니노프 많이 찾아와 주세요.
谢谢.
谢谢.